반려동물 인구 1000만 시대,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펫팸족에 이어 최근에는 반려동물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는 펫미족까지 등장했는데요. 이와 더불어 반려동물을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 상품들이 나오고 있다고요. 나 자신만큼 소중한 반려동물. 2019년 새해를 맞아 반려동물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요?
아이들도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강아지들도 안 아프고 좋은 인연 만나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행복했으면 좋겠어. 사랑해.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은 반려동물들. 하지만 최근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면서 반려동물의 건강을 걱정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미세먼지는 강아지들의 호흡기뿐 아니라 피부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다고요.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을 건강하게 지킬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사랑스러운 반려견과 함께 여유로운 산책을 즐기고 있는 주하연 씨. 복슬복슬한 털과 함께 귀여움을 온몸으로 발산하는 이 강아지가 바로 하연 씨의 반려견 소피라고요. 공원에 도착하자마자 이리 뛰고 저리 뛰어다니는 소피. 상당히 들떠 보이는데 오랜만에 나온 산책인가 봐요.
날씨가 추워가지고 못 나왔다가 조금 풀린 것 같아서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좋아할지 몰랐어요.
반려견의 스트레스 해소와 건강관리에 좋다는 산책. 하지만 추운 겨울에는 감기에 걸릴 수 있어 짧게 산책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나는 또 먹고. 야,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아쉬운 마음을 뒤로한 채 집으로 향한 소피.
들어가, 앉아.
들어서자마자 총총걸음으로 어디론가 달려가는데요. 오, 한두 번 들어간 게 아닌 듯 편안해 보이는 모습. 혹시 여기가 소피의 집인가요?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요즘 미세먼지 엄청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반려동물 같은 경우에는 산책 가고 들어오면 먼지나 미세먼지가 많이 묻어서 오기 때문에 항상 걱정이었는데 이거 사용하고부터는 그런 걱정이 싹 없어졌어요.
인체뿐 아니라 반려동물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미세먼지. 외출 후엔 반려동물 털에 미세먼지나 각종 오염물질이 묻어나기 마련인데요. 이런 오염물은 반려동물의 약한 피부를 자극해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동물병원을 찾는 대다수 동물들이 알레르기성 피부염과 아토피 등을 앓고 있다고 하네요.
미세먼지 속에 들어있는 중금속 같은 것들을 흡입하면서 기관지를 자극할 수도 있고요. 그런 미세먼지들이 흡수가 돼서 신경이라든지 다른 장기 이상도 유발할 수는 있습니다. 또한 피부에 묻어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강아지들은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핥는 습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영향들 좀 받을 수 있고요. 중금속에 의한 거나 또는 그 안에 있는 알러젠에 의해서 2차적으로 아토피라든지 또는 피부질환도 유발할 수는 있습니다.
반려동물이 편히 쉴 수 있는 아늑한 디자인으로 지어진 살균기. 샤워 후 드라이는 물론 산책 후 털에 묻은 먼지까지 깨끗이 털어준다는데요. 스마트폰 원격 조정을 통해 살균기 내부의 온도와 습도까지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 산책을 다녀올 때마다 발을 씻겨주거나 목욕하는 게 솔직히 조금 번거롭기도 하고 비숑프리제라는 견종 자체가 피부염이 많은 견종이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드라이룸을 사용하고부터는 그런 걱정이 싹 줄어들었어요. 피야 하이파이!
반려동물과 반려인 모두의 건강을 위해 집안 환경도 신경 써야겠죠? 적당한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반려동물의 피부를 생각하는 또 한 사람, 민현지 씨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피부 관리에 신경 쓰는 이유가 있다면서요?
요즘 이제 미세먼지도 많아지고 각종 유해균들 때문에 애들 피부가 많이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피부에 이제 붉은 반점도 생기고 이제 긁다 보니까 피부도 빨개지고 털도 많이 빠지고.
아토피성 피부염으로 고생했던 연지 씨의 반려견, 피부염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원인이 미세먼지나 뭐 각종 유해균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가족처럼 생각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아프니까 마음이 아파서.
다행히 지금은 꾸준한 care 덕분에 피부가 많이 좋아졌는데요. 이곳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기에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지 제작진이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려인의 마음을 담아 만들었다는 청경호 씨.
요즘에 미세먼지 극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미세먼지, 털 속의 미세먼지를 제거해야 되는데 역회오리 바람을 일으켜서 배면에서부터 반려동물의 털 속에 공기층이 들어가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적은 바람에, 세지 않는 바람에 반려동물에게 오염물을 제거하는 기술이 여기에 녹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 장의 필터 시스템으로 세균과 곰팡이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다는데요. 살균 기능 검사 결과 세균과 곰팡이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려동물의 공간을 조그만한 온도, 습도 이런 것들을 잘 관리만 해주신다면 아마 우리 사랑하는 반려동물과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반려동물의 건강을 생각한 작은 실천, 지금부터 노력해볼까요? 내 피부만큼 소중한 반려동물의 피부. 앞으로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